그게 무슨 소리야? 우리는 우리만의 방식이 있어. 한국 같은 후진국에 배울 시스템이 뭐가 있다고? 여기 앙칼진 목소리로 후배 경찰을 다그치는 한 명의 태국 경찰관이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이곳에는 긴장감이 감도는데요. 일촉즉발의 상황에서 이 경찰서에서는 과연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바로 시작합니다. 잠깐 그 전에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방콕 관광경찰청 한국인 전담반장 수파콘입니다. 한국인 관광객이 우리 태국에 많이 여행 옴에 따라 한국인 전담팀이 경찰서의 한 부서로 꾸려지게 되었고, 제가 그 부서의 팀장으로 일하게 된 지 5년이 되어갑니다. 그런데 저희 팀에는 저와 항상 평행선을 달리는 상관이 한 분 계시는데요. 그분은 바로 20년 경력을 자랑하는 타나폰 부서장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복도 끝에서 타나폰 부서장의 날카로운 목소리가 들려옵니다. 아침부터 누군가에게 화를 내는 소리로군요. 타나폰 부서장은 제가 10년 전 한국으로 연수를 떠날 때부터 이미 관광경찰의 베테랑이었죠. 전통적인 태국식 관광 치안을 고수하는 완고한 성격으로 유명한 분입니다. 책상에 앉아 서류를 정리하다 문득 10년 전 겨울 인천공항에 첫 발을 내디뎠던 순간이 떠오르네요. 영하의 날씨에 떨면서도 가슴만은 뜨거웠던 그때 한국 경찰청 연수생으로 선발되어 기뻐했던 제 모습이 생생합니다. 그때 타나폰 부서장은 제 선택을 이해하지 못했었죠. 우리는 우리만의 방식이 있다며 한국의 시스템을 배우러 가는 것 자체를 못마땅해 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알고 있었어요. 태국의 관광 치안이 한 단계 도약하기 위해선 선진 시스템을 배워야 한다는 걸. 연수를 마치고 돌아온 후 저는 한국인 전담반을 꾸리게 됐습니다. 처음에는 모두가 부러워하는 자리였죠. 한류 열풍으로 태국을 찾는 한국 관광객이 급증하던 시기였으니까요. 하지만 타나폰 부서장은 여전히 곱지 않은 시선을 보냈습니다. 너무 한국식이다. 태국의 전통을 잃어간다는 말을 자주 했었네요. 창밖으로 소란스러운 소리가 들립니다. 중국인 단체 관광객들이 버스에서 내리는 소리겠죠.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맘때쯤이면 조용히 줄 서서 기다리던 한국인 관광객들의 모습이 떠오르네요. 하지만 이제는 그런 광경을 보기 힘들어졌습니다. 타나폰 부서장의 목소리가 다시 들려옵니다. 이번엔 한국인 입국 거부 문제로 격앙된 것 같네요. SNS에서 퍼지기 시작한 입국 거부 사례들이 태국 내 반한 감정을 촉발시켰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 책상 위에는 오늘도 새로운 민원 서류가 수북이 쌓여 있네요. 한국인 관광객에 대한 바가지요금 피해 신고, 입국 거부에 대한 항의 민원. 예전에는 상상도 할 수 없었던 일들이 일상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때 갑자기 타나폰 부서장의 발걸음 소리가 가까워지더니 제 사무실 문이 거칠게 열렸습니다. 타나폰 부서장이 들고 온 태국 일간지에는 충격적인 기사가 실려 있었습니다. 인천공항에서 입국 거부당한 태국 공무원의 호소, 태국인 무시하는 한국, 이대로 괜찮은가?
기사를 보는 타나폰 부서장의 얼굴이 분노로 일그러져 있었죠. 이런 분위기는 이미 예견된 것이었는지도 모릅니다. 지난달부터 SNS에서는 한국 입국을 거부당한 태국인들의 사연이 끊임없이 올라왔으니까요. 5년 동안 모은 돈으로 한국 여행을 준비했다가 공항에서 발길을 돌려야 했던 젊은이, 정식 비자를 받고도 입국을 거부당한 관광청 직원. 하지만 제가 가장 우려하는 건 타나폰 부서장이 주도하는 맞대응 정책입니다. 한국인 관광객에 대한 입국 심사를 강화하고 특별관리 대상으로 지정하자는 건데요. 마치 보복처럼 들리는 이 정책에 경찰청 내부에서도 찬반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 회의실은 그 어느 때보다 팽팽한 긴장감으로 가득했죠. 타나폰 부서장은 한국의 태도를 강하게 비판하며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관광경찰 내부에서도 절반 정도가 타나폰 부서장의 의견에 동조하는 분위기예요. 저는 회의장에서 조심스럽게 제 생각을 밝혔습니다. 감정적인 대응보다는 양국 간의 이해와 소통이 필요하다고요. 한국의 입장에서는 불법 체류자 문제가 심각하다는 것, 그리고 이는 양국이 함께 해결해야 할 문제라는 점을 설명했죠. 하지만 제 의견은 거센 반발에 부딪혔습니다. 한국 옹호론자 매국노라는 따가운 시선과 수군거림이 들려왔어요. 특히 타나폰 부서장은 제가 한국에서 연수를 받았다는 이유로 한국인들의 입장만 대변한다며 노골적인 불신을 드러냈죠. 상황은 점점 악화되고 있습니다. SNS에서는 한국 방문금지 해시태그가 연일 실시간 트렌드에 오르고 한국 제품 불매운동도 확산되고 있어요. 일부 상점에서는 한국인 출입금지 푯말까지 걸기 시작했다는 소식도 들려옵니다. 한때는 K-팝과 K-드라마로 하나 되어 웃던 양국 관계가 이렇게 악화될 줄은 생각도 못했네요. 특히 안타까운 건 이 사태로 인해 진심으로 태국을 사랑하고 이해하려 했던 많은 한국인들마저 상처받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후에는 또 다른 회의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타나폰 부서장이 주도하는 관광객 관리 강화 방안을 논의하는 자리죠. 제 가슴 한켠이 무겁게 짓눌립니다. 이대로 가다가는 양국 관계가 돌이킬 수 없는 상황으로 치닫지 않을까 하는 우려가 커지고 있네요. 그런데 그때 복도 끝에서 들려오는 웅성거림이 제 생각을 중단시켰습니다. 중국인 단체 관광객이 도착했다는 소식이었죠. 창밖으로 쏟아져 들어오는 한낮의 햇살 아래 빨간 모자를 쓴 중국인 단체 관광객들이 거리를 가득 메우고 있었습니다. 타나폰 부서장의 얼굴에는 만족스러운 미소가 번졌네요. 한국인 관광객이 줄어든 자리를 중국인들이 채워주고 있다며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나아가야 할 방향이라고 자신있게 말하더군요. 하지만 제 마음 한켠에는 불안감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지난주부터 중국인 관광객 관련 사건 사고가 급증하고 있었거든요. 사원에서의 무분별한 사진 촬영, 새벽까지 이어지는 소음, 그리고 가장 심각한 건 범죄 문제였죠. 타나폰 부서장의 지시로 중국 전담팀이 새로 꾸려졌습니다. 하지만 첫날부터 일이 터졌어요. 카오산 로드에서 중국인 관광객 무리가 현지 상인과 큰 싸움이 났고 파타야에서는 중국인 관련 납치 사건까지 발생했네요.
매일 아침 열리는 브리핑에서 보고되는 사건 사고들이 점점 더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중국인 관광객의 수는 늘어나는데 그에 따른 치안 문제는 저희의 통제를 벗어나고 있었죠. 그러면서도 타나폰 부서장은 여전히 중국인 유치 정책을 강력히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사건 보고서를 작성하다 문득 고개를 들어보니 제 사무실 창문으로 또 다른 광경이 펼쳐지고 있었습니다. 호텔 앞 인도에 앉아 도시락을 먹고 있는 중국인 단체. 그들이 남긴 쓰레기들이 바람에 날려 거리를 어지럽히고 있었죠. 불과 몇 달 전만 해도 이런 광경은 상상도 할 수 없었습니다. 오늘 아침에도 새로운 사건이 발생했네요. 중국인 관광객을 노린 납치 미수 사건이었습니다. 현장 조사를 나가보니 중국 범죄 조직과 현지 조직이 연계된 정황이 포착됐어요. 이런 일이 벌써 세 번째입니다. 타나폰 부서장은 이런 문제들을 단순한 성장통이라며 아무것도 아니라는 듯이 이야기했지만 현장에서 뛰는 경찰들의 시름은 깊어져만 가네요. 특히 야간 순찰을 도는 팀원들의 피로도가 극에 달했습니다. 소음 민원, 음주 소란, 불법 영업 단속. 하룻밤에도 수십 건의 신고가 들어오니까요. 어제는 한 호텔 매니저가 찾아와 하소연을 했습니다. 객실 기물 파손이 일상이 되어버렸다면서요. 체크아웃 시간은 무시된 지 오래고 새벽까지 이어지는 노래방 수준의 소음에 다른 투숙객들의 컴플레인이 끊이지 않는다고 합니다. 더 큰 문제는 이런 상황이 SNS를 통해 실시간으로 퍼져나간다는 점이에요. 방콕의 치안이 불안하다는 소문이 돌면서 고급 관광객들이 발길을 돌리기 시작했다는 우려의 목소리도 들립니다. 순찰 일지를 정리하다 보면 불과 몇 달 전 한국인 관광객들이 남긴 기록들이 눈에 들어옵니다. 사소한 물건 하나라도 찾아주려 경찰서를 찾아왔던 그들의 진심 어린 감사 인사, 현지 문화를 배우려 노력하던 모습들. 이제는 추억이 되어버린 그 기록들을 보며 가슴 한켠이 아려옵니다. 타나폰 부서장의 집무실에서는 여전히 중국 관광객 유치를 위한 회의가 한창이지만 현장의 목소리는 전혀 다르네요. 오늘 아침에도 카오산 로드의 상인들이 찾아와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질서 있게 줄 서서 기다리고 가격을 깎더라도 예의 바르게 하던 한국인 손님들이 그립다면서요. 창밖으로 다시 한번 시선을 돌리니 해가 저물어가고 있었습니다. 곧 있으면 또 다른 밤이 시작되겠죠. 야간 순찰 보고서를 훑어보며 한숨을 내쉬는데 휴대폰에서 긴급 상황을 알리는 메시지가 울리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평소와는 다른 충격적인 소식이었죠. 타나폰 부서장의 딸이 서울에서 피해를 당했다는 연락이었습니다. 새벽 3시 서울발 긴급 연락을 받은 경찰청은 순식간에 비상체제로 전환됐습니다. 타나폰 부서장의 딸 말리와는 서울대에서 유학 중이었죠. 중국인 관광객을 사칭한 일당에게 피해를 당했다는 소식에 타나폰 부서장의 안색이 창백하게 변했습니다.
피해 상황은 심각했습니다. 말리완은 명동에서 쇼핑을 하던 중 중국인 관광객을 사칭한 일당에게 납치될 뻔했다고 하네요. 당시 현장에 있던 한국 관광경찰이 신속하게 대응했고 서울경찰청은 즉시 특별수사팀을 꾸렸다고 합니다. 사건 소식을 전해들은 저는 즉시 한국경찰청의 지인들에게 연락을 취했습니다. 10년 전 연수 시절 알게 된 김 반장이 직접 수사를 맡았다는 소식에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죠. 김 반장은 제가 한국에서 배운 모든 것을 가르쳐준 스승과도 같은 분이니까요. 놀라웠던 건 한국 경찰의 신속한 대응이었습니다. CCTV 분석, 주변 탐문, 국제공조 수사까지. 불과 12시간 만에 범인 일당을 검거했다는 소식이 들려왔죠. 더욱 감동적이었던 건 말리안의 심리적 안정을 위해 여성 경찰관을 전담 배치하고 24시간 보호 체계를 구축했다는 점입니다. 타나폰 부서장의 표정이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한국 경찰청에서 보내온 수사 보고서를 읽으면서부터였죠. 꼼꼼한 수사 과정, 피해자 보호 시스템, 국제범죄 대응 매뉴얼. 이 모든 것이 제가 10년 전 한국에서 배우고 싶어 했던 것들이었습니다. 말리안이 보내온 영상통화에서 한국 경찰들의 모습을 지켜보던 타나폰 부서장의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범인 검거 후에도 말리안의 안전을 걱정하며 등하교길 순찰을 강화하고 주변 상인들에게도 특별주의를 당부했다는 이야기를 들으면서였죠. 특히 타나폰 부서장의 마음을 움직인 건 한국 경찰의 세심한 배려였습니다. 말리안의 비자 문제를 위해 출입국 사무소와 직접 연락을 취하고 대사관과의 업무 협조도 발벗고 나서서 도왔다고 하네요. 심지어 말리안의 수업 시간표까지 파악해 맞춤형 순찰 계획을 세웠다는 얘기를 전해 들었습니다. 이 사건은 우리 경찰청 내부에도 큰 파장을 일으켰어요. 평소 한국의 시스템을 비판하던 타나폰 부서장이 처음으로 한국식 관광 치안 시스템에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거든요. 특히 CCTV 통합관제 시스템과 관광경찰의 순찰 매뉴얼에 대해 자세히 알고 싶어 했습니다. 어제는 타나폰 부서장이 처음으로 제 사무실을 찾아왔네요. 10년 전 제가 한국 연수에서 배워온 자료들을 보고 싶다고 했습니다. 서류철을 넘기는 타나폰 부서장의 손이 미세하게 떨리는 게 보였어요. 그동안 고집스럽게 거부했던 한국의 선진 시스템을 이제야 인정하게 된 걸까요? 밤늦게까지 이어진 대화 속에서 타나폰 부서장은 처음으로 속마음을 털어놓았습니다. 사실 말리안이 한국 유학을 가겠다고 했을 때도 반대했었다고 해요. 하지만 이번 일을 겪으면서 한국의 치안 시스템이 얼마나 선진화되어 있는지 깨달았다는 고백을 들려주더군요. 창밖으로 방콕의 밤거리가 깊어갑니다. 여전히 거리는 중국인 관광객들로 붐비고 있지만 이제는 뭔가 달라질 것 같은 예감이 드네요. 타나폰 부서장의 변화가 우리 경찰청에 새로운 바람을 몰고 올 것 같은 기대감이 생기는 밤입니다. 이 기회를 놓치지 말아야겠다는 생각에 책상 서랍 속에 묻어두었던 자료들을 꺼내기 시작했습니다.
밤샘 작업이 시작됐습니다. 지난 5년간 제가 차곡차곡 모아온 관광 통계 자료들을 하나하나 펼쳐보았죠. 한국인 관광객 데이터, 사건 사고 기록, 상인들의 만족도 조사. 잠들어 있던 숫자들이 하나둘 깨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로 눈에 띈 건 관광객 1인당 소비액 통계였어요. 한국인 관광객의 평균 지출이 다른 나라 관광객들을 크게 앞서고 있더군요. 특히 놀라웠던 건 단순한 쇼핑이나 숙박비가 아닌 문화체험에 대한 지출이 압도적으로 높았다는 점입니다. 치안 사고 기록은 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 한국인 관광객 관련 사고 발생률이 전체 외국인 관광객 중 최저였죠. 소음 민원, 음주 소란은 물론이고 단순 실랑이조차 거의 없었다는 사실이 수치로 증명됐네요. 가장 인상적이었던 건 문화존중도 평가였습니다. 사원 방문 시 복장 규정 준수율 98%, 현지 인사말 사용 빈도 최상위, 공공장소 정숙도 평가 1위. 이런 통계들을 보면서 새삼 한국인 관광객들의 높은 시민의식을 실감했습니다. 호텔 관련 데이터도 놀라웠어요. 객실 파손율 0.1% 미만, 체크아웃 시간 준수율 99%, 청소 직원 만족도 최상위. 심지어는 떠나기 전 침구를 정리하고 수건을 모아두고 쓰레기를 분리수거까지 하고 간 손님들이었다는 기록도 있었네요. 이 모든 자료를 정리하여 만든 보고서를 들고 아침 일찍 타나폰 부서장의 사무실을 찾았습니다. 말리안의 서울 경험 이후로 한결 부드러워진 타나폰 부서장의 눈빛을 보며 이제야 제가 그토록 전하고 싶었던 이야기를 할 수 있겠다는 확신이 들었네요. 보고서를 검토하는 타나폰 부서장의 표정이 순간순간 변해갔습니다. 특히 한국인 관광객들의 문화 존중도 통계를 보면서는 깊은 한숨을 내쉬더군요. 그리고 마침내 입을 열었습니다. 자신이 편견에 사로잡혀 있었다는 걸 인정한다면서 이제는 변화가 필요한 때라고. 그날 오후 타나폰 부서장은 전체 회의를 소집했습니다. 그리고 처음으로 공개적으로 자신의 입장을 번복했죠. 우리는 너무 감정적으로 대응했다며 한국의 선진 관광 치안 시스템을 배워야 한다고 선언했습니다. 회의장은 잠시 술렁였지만 곧 수긍하는 분위기로 바뀌어갔어요. 이제 저와 타나폰 부서장은 매일 아침 새로운 계획을 논의합니다. 한국식 관광 치안 시스템을 태국의 실정에 맞게 도입하는 방안, 양국 경찰 교류 프로그램 재개, 문화 교류 확대 등. 10년 전 제가 꿈꾸던 모든 것들이 하나둘 현실이 되어가고 있네요. 창밖으로 방콕의 새로운 아침이 밝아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특별한 날이네요. 관광경찰청 전체 회의가 열리는 날입니다. 타나폰 부서장과 함께 준비한 새로운 계획을 발표하게 될 거예요. 회의실은 이른 아침부터 긴장감으로 가득 찼습니다. 벽면에는 서울관광경찰의 시스템 도표가 걸려있고 책상 위에는 한국식 관광 치안 매뉴얼이 놓여있네요.
타나폰 부서장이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지난 5년간의 통계 자료와 말리안의 서울 경험을 바탕으로 우리 관광경찰이 나아가야 할 새로운 방향을 제시했죠. 첫 번째 변화는 순찰 시스템의 혁신입니다. 한국에서처럼 관광 핫스폿별 전담팀을 구성하고 24시간 순찰 체계를 도입하기로 했어요. 특히 CCTV 통합관제 시스템을 구축하여 실시간 모니터링이 가능하도록 할 예정입니다. 두 번째는 교육 시스템의 변화입니다. 모든 관광경찰이 기본적인 영어와 중국어를 구사할 수 있도록 하고 문화적 감수성 교육도 의무화하기로 했죠. 제가 한국에서 배운 친절 사무친절의 정신을 우리의 방식으로 재해석하여 적용하려고 합니다. 가장 큰 변화는 관광객 응대 방식입니다. 문제가 생겼을 때 단순히 처벌하는 것이 아니라 왜 그런 일이 발생했는지 근본적인 원인을 파악하고 해결책을 찾아가는 방식으로 바꾸기로 했죠. 마치 제가 한국에서 경험했던 것처럼 말입니다. 타나폰 부서장은 특별히 강조했습니다. 우리가 먼저 변화해야 합니다. 한국인들이 다시 찾아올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돌아오고 싶어하는 태국을 만들어야 합니다. 이 말에 회의실의 모든 경찰관들이 깊이 공감했네요. 실제로 변화는 이미 시작됐습니다. 카오산 로드에는 24시간 상주하는 관광경찰 부스가 설치됐고 주요 관광지에는 다국어 안내 표지판이 새로 설치됐죠. 특히 놀라운 건 상인들의 변화입니다. 관광경찰의 변화를 보고 그들도 자발적으로 친절 교육에 참여하기 시작했어요. 지난주에는 첫 번째 성과가 나왔습니다. 한국의 관광 블로거들이 태국의 변화를 다룬 글을 올리기 시작했고 소셜미디어에서는 해시태그 태국의 변화 해시태그가 조금씩 화제가 되고 있다고 하네요. 작은 변화지만 희망적인 신호라고 생각합니다. 타나폰 부서장의 딸 말리완도 힘을 보태고 있습니다. 서울에서 직접 경험한 관광 치안 시스템을 영상으로 제작해 보내주었죠. 이 영상은 이제 우리 신임 관광경찰 교육 자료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오늘도 새로운 순찰을 시작하며 거리로 나섭니다. 예전과 같은 거리지만 이제는 모든 것이 달라 보이네요. 관광객들을 대하는 우리의 마음가짐도 그들을 바라보는 시선도 변화했으니까요. 창밖으로 방콕의 새로운 아침이 밝아오고 있습니다. 거리에는 아직 중국인 관광객들이 많지만 머지않아 한국인 관광객들도 다시 돌아올 거라 믿습니다. 그때까지 우리는 계속해서 변화하고 성장할 겁니다. 태국과 한국 두 나라의 오랜 우정이 다시 꽃피울 그날을 기다리며 오늘도 저는 방콕 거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한국 전담반장인 태국 경찰 수파콘의 사연 어떻게 들으셨나요? 태국의 한국 관광 거부까지 있었던 이 내용은 실제 사연을 바탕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달아주세요. 오늘도 감동트립 채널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다른 사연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